어, 구글 자료와 병원, 구글에서 나온 병원 자료를 기초로 해서 어, 제 의학적인 어떤 공부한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당뇨병과 고혈압은 흔히 동반되는 질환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당뇨병은 혈액이 끈끈해지는 것이며, 그로 인해서 혈액이 혈전이 잘 생기거나 잘 뭉치거나 이렇게 그로 인해서 혈압의 속도, 혈, 혈류의 속도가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좁아지거나 그런 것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뭐 지방질이라든지 많거나 이렇게 여러 가지 찌꺼기들로 인해서 좁아지기 쉽고, 당뇨병은 그렇죠. 그 합병증만 없으면, 혈관이 막힌 데라든지 이런 합병증만 없으면 이상이 없습니다. 신장과 간 기능도 그렇죠. 신장에도 미세혈관, 간장에도 미세혈관, 뇌에도 미세혈관이 있기 때문에 또 심장 같은 관상동맥증이나 이렇게 혈관이 막힐 수 있습니다. 이때 장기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당뇨, 당뇨병의 원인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당뇨병의 원인이 물론 생활습관병입니다. 고혈당을 이제 밥 먹고 두루 누워서 고지방식 먹고 잔뜩 먹고 과자도 <laughs> 먹고 어, 이렇게 먹고 수시로 먹고 어, 그런 게 들어놓 있으면 고혈당이 유도되어서 당뇨병을 인위적으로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개인적인 견해도 말할 수 있는 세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뇨병도 바이러스로 인해서 당뇨병이 있다라고 이렇게 병원에서도 알고 있습니다. 어, 어, 보면은 그래서 그, 그 부분을 제가 간단하게만 일단 하고, 나중에 제가 이제 어, 기본적으로 두루 여러 병들을 우리가 일상생활에 겪을 수 있는 그런 쉬운 질병들, 걸리기 쉬운 이런 질병들부터 먼저 다루고, 그 다음에 심화 단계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우리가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어, 살펴봄으로써 전반적인 의학적인 지식을 가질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결코 관련된 특허를 식품과 약초로, 그렇죠. 인류는 수천 년간을 한의학 발달, 뭐 식품과 약초로 치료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것 자체가 부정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민간요법으로 치료할 수, 치료할 수 있습니다만, 저는 관련 특허를 열 개를 낸 사람이고, 어, 관련된 지식이 있다라는 것을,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지식이 결코 엉터리가 아니라는 것을 의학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어느 정도를 다 했고, 수많은 방대한 자료 중에서 이렇게 추려가지고 전체적인 의학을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엉터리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사람은 어떤 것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도 모른다니, 모릅니다. 네. 저는 기본적으로 어, 인체의 질병은, 그래서 그, 그 생명을 다루는 것은 세균과 바이러스 이, 이 정도, 그 다음에 출혈, 그 다음에 혈관 막히는 거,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해결하면 거의 대부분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은 예, 그렇죠. 별다른 문제 없이 예, 지낼 수 있다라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고. 그래서 모든 질병에 대한 어, 기본적인 규정과 또 치료 방법이 정립이 되어 있으며, 생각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참 어이가 없을 정도로 쉽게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해결되기 어려운 난치병과 암도 어, 그렇죠. 저는 바이러스 종류로 보고 있고 치료 방법이 다 정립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어이없게 쉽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과학도 어떤 의학도 어떤 누구도 연구를 해서 그 자유롭게 발표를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활발하게 의견 개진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방송에서도 보면은 수많은 의학 방송에 있어서 <laughs> 일반 사람도 참여해서 그 부분에도 궁금한 것을 물어보고, 의사들도 뭐, 뭐 이렇게 화학적인 제약회사에서 주는 약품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아, 그렇죠. 뭐 약, 한의학은 약초도 소개하고, 일반 의사들도 식품 어떤 것이 좋다고 식품 여러 가지를 조합해 갖고 뭐 이렇게, 이렇게 건강식으로 먹는 이게 추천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말씀드립니다. 어떤 때는 또 건강식품도 추천을 한단 말씀이죠. 그래서 그 누구도 어떤 자신의 의학을 공부하거나 과학을 공부하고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하고 발표를 할 수 있는 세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결코 엉터리가 아니며 어, 굉장히 예, 깊이 있게 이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일반적인 이렇게 질병을 다루는 이런 부분을 넘어서 나 심화 단계에서 보다 더 깊이 있게 예, 의견을 개진하겠습니다. 하, 지금은 일반적으로만 좀 다루고 병의 이렇게 골고루 병의 종류들에 대해서 제가 처음에 이렇게 바이러스 관련해서 바이러스 질병을 먼저 다루었던 이유는 우리가 위약 그 바이러스의 역할을 우리가 정확히 많은 의사들이나 병원도 잘 알지 못하고 안다 할지라도 <laughs> 치료약이 없기 때문에, 치료약이 제약회사에서 공급해주는 화학제품밖에 없기 때문에 치료가 어렵습니다. 저는 이렇게 인체 칠십억 인구 어떤 누구에게도 적용이 가능한 식품으로 치료하는 것과 약초로 치료하는 것을 두 가지를 공부를 했으며 의료법을 위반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허를 제가 열, 열 개를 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근데 특허는 주지 않더라고요. 분명히 치료가 되는데도 개인만을 치료하고 있으며 어떤 다른 누구도 의학적으로 치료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치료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 이런 것들은 <laughs> 그렇죠. 의료법 위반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민간요법 같은 것도 수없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그러면 의료법 위반인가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라는 것을 아시죠. 저는 분명한 치료를 개인적으로 어, 목표를 가지고 수없이 예, 반복하면서 연습을 하고 실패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결국엔 하나의 치료 방법들을 만들었고, 그것이 치료 방법이 굉장히 뚜렷하게 예, 어이가 없을 정도로 쉽게 치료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피부병을 안고 있었고, 그것도 <laughs> 각계격파하듯이 하나하나 벽돌, 게임 격파, 게, 게임에서 이렇게 벽돌 격파하듯이 다 깨고 왔고, 모든 다양한 크고 작은 질병들을 다 깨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그래서 관련된 지식들이 쌓여 있으며 전반적으로 어떤 질병에 대한 궁금해서 나름대로 연구를 많이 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결코 엉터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이제 앞으로 일반 단계에서도 그렇죠.
기존의 치료 방법 또는 병의 진단과는 틀린 진단 방법을 소개를 하거나 병의, 병에 대해서 원인을 진단하고 치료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심화 단계에서는 이것이 더 깊이 있는 의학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잘 안 믿으시니까 구글 자료와 병원, 구글에서 나온 병원 자료를 기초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 깊이, 그렇죠. 어느 정도 깊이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만 의학 용어는 잘 모릅니다. 의료 현장에서 이렇게 종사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의료 현장에 종사하더라도 모든 그렇죠. 이렇게 지금 의사들은 대형병원에서도 보면 어떤 기기에 의존해서, <laughs> 기기에 의존해서 그 진단을 보통 과학적으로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대부분 뭐 상식, 상식은 있겠지만은 그렇죠. 오진도 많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화학적인 제약회사에서 공급해주는 약품 외에는 치료가 안 되게 돼 있어서 뭐 한의학은 좀 자유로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의학도 그렇게 뚜렷이 못한 질병을 치료하는 부분에 대해서 의문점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전 세계는 뭐 아유르베다도 있고 뭐 인도에서도 그렇고 뭐 티베트, 몽골, 그다음 그다음에 저기 중동에서도 나름대로 오랫동안 그렇죠. 약초로 식품으로 치료하는 문화가 인류와 더불어 수천 년과 더불어 발전해왔고 그것이 비난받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료법을 위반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게 약초와 그렇죠. 식품이기 때문에 약초도 일반 약초, 그러니까 전문 약초가 아니라 일반 약초를 가지고 <laughs> 치료했고 대단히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많은 약초를 버렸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실패를 많이 했고 어, 그, 그 과정에서 치료법을 대부분 정립을 했다라고. 암까지도 저는 난치병도 다른 치료법에 비해서는 훨씬 어이가 없을 정도로 빠르게 쉽게 부작용 없이 해결됩니다. 식품은 어떤 누가 먹어도 <laughs> 부작용이 없으며, 그래서 부작용 없는 치료제와 치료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도수치료도 운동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허리 나가고 허리가 빠진 데는 어깨 빠지고 팔꿈치, 무릎 아프고 발 아프고 발목 아프고 손목 아프고 목도 아프고 근육이 뻐근하고 다치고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해결해 왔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치료하는 도수치료를 완성했습니다. 좀 더 이렇게 살아가는 동안 계속 실력이 자라가게 될 것입니다. 뭐 신이 아니듯이 어떤 누구도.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배워나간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부분에서 모르는 것이 많고 저도 하는 것이 많아가지고 어쨌든 의학만 집중할 수는 없습니다만 대부분 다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분명히 그렇습니다. 네. 뭐 사고 나지 않고 사고 나고 깨먹고 이런 건 안 되죠. 의료법 허용을 안 하니까. 자, 그 당뇨병 환자는 혈압이 높을 수 있는데 이로서, 이로 인해서 당뇨병에서 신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시간도 미세 그, 그 혈관이 있고 망막증, 눈에 있어서도 각종 백내장이라든지 각종 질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뭐 심근경색의 심혈관 질환, 심부전, 심장과 신장 기능이 떨어질 수 있고 간 기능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혈액이 끈끈하니까 면역력이 뛰어날 수 없어요. 그래서 혈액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당뇨병에 대해서 바이러스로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고요. 어, 개인적인 견해를 밝힐 수 있어도 괜찮기를 바랍니다. 바이러스가 간에 감염에 대해서 간에서, 그렇죠. 이 간에서의 작용이 떨어져서 콜레스테롤 대사에 이상이 있거나 그래서 혈관 속에 지방이 많고, 지방이 많고, 어, 뭐 그것이 뭐 중성 지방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지방이 많고 그런 부분이 각 세포의 그 수용체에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혈액 속에 아무 지방질이 많다 보니까 어, 당뇨병에서 있어서 어떤 호르몬이 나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코팅을 해버리다 보니까 그 부분이 작용이 잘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 몸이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과 글루카곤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능을 이, 이 췌장이 하는데, 그래서 그 췌장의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서는 이것을 증거를 바이러스가 좀 감염이 돼 있을 때 뭐 이렇게 만성적으로 만성 그, 그 바이러스는 급성 또는 만성인데 바이러스가 췌장에 번식할 수 있으며 어, 심각하게 하지 않고 잠복한 상태에서 췌장세포와 같이 에, 그렇죠. 이렇게 숨어 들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좀 지장을 주면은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이 있고요. 예. 또는 그 혈액 속에, 예, 그렇죠. 그 간에 있어서 감염이 돼가지고 어, 간 기능이 떨어져 콜레스테롤 대사가 떨어졌을 때 혈액 속에 지방질이 많고 그로 인해서 어, 그 췌장, 음, 췌장에서 이렇게 인슐린을 갖다가 어, 어, 해결하는, 야, 야, 이제 인슐, 인슐린을 분비를 하는 이런 인슐린 자체 자체가 어, 세포의 수용체와 결합이 원활하지 않은 거예요. 지방질이 많으니까 원활하지 않고, 당뇨병 환자에 보면은 그 스위치 숫자, 이렇게 그, 그 열고 닫고 하는 이런 수치, 스위치, 스위치 숫자가 일반 사람에 비해 현저히 적다라는 것은 혈액이 상태를 의미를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다. 혈액의 상태가 안에가 삼투압이 높아버리니까 세포의 생존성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삼투압이 이쪽이 더 높아버리면 세포에서 있는 그 물을 빨아들이게 되거든요. 그럼 그러면 세포의 생존성에 문제가 생기, 생기게 되죠. 그렇게 됐을 때 세포가 열고 닫고 해가지고 원활하게 이온 교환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당을 받아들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보시면 이제 인슐린의 작용을 정확히 보겠습니다. 인슐린의 작용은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분비되는데 우리 몸속 혈당을 일정하게 조절하는 호르몬입니다. 근데 인슐린 자체도 비타민 C라든지 그렇죠, 원료가 되는 여러 가지 물질들을 공급을 영양분 부족했을 때 약간 부족한 인슐린이 생산될 수 있습니다. 어, 어떤 부분 우리 바이러스가 바이러스가 어떤 우리 이렇게 혈액세포에 감염이 돼 있을 때 조혈기관이라든지 그러면 적혈구 모양도 이상하고 백혈구의 모양도 이상하고 그렇게 해서 기능이 떨어지는 그런 것들이 만들어낼 수 있듯이 이것도 혈, 인슐린 자체가 부실하게 <laughs> 생산되는 게 아닌가. 췌장 베타세포에 감염이 돼 있으나 그것을 정확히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그래서 그것을 부실한 인슐린이 생산되거나 영양소 부족이나 바이러스 문제, 가설입니다. 이거는 가설, 가설도 얘기할 수 있기를. 그 다음에 혈액 속에 지방증이 많아가지고 이것이 세포막이 이것을 수용, 그것을 수용체가 있어서 받아들일 때 이 기름 성분이 코팅을 해버리니까 인슐린의 작용이 좀 그렇죠, 그 원활하지 않은 거죠. 왜 내가 이런 가설을 생각했을까요? 어, 보면은 위액이 기름기 있는 음식을 <laughs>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어, 그렇죠. 기름기 있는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이때 티비 영상에서 봤는데 국수를 일반 국수 소화시킬 때하고 코팅된 기름으로 코팅된 라면 코팅된 시간이 엄청 차이가 나더라고요. 여기서 힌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위액이 자, 똑같이 작용할 텐데 유액이 나오잖아요. 유액이 나오고 이제 좀 점액 같은 것도 나오고 이렇게 할 텐데 점막, 점막에서 그럼 이거를 어, 음식물을 갖다가 속이, 소화시키는 과정이 그렇죠. 엄청 몇 시간, 몇 배로 그냥 힘든 거죠. 여기서 인슐린의 혈액 속에 지방이 많았을 때 인슐린이 그렇죠. 똑같이 분비가 돼도 혈액 속에 지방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더구나 어, 세포에 있어서 이렇게 지방이 많고 끈끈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이게 삼투압이 높여지는 거죠. 그럼 이렇게 그쪽에 있는 물을 빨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럼 세포막으로서는 닫아가지고 자기를 수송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보존하고 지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물이 이제 그쪽으로 압력이 이쪽으로 빨아들이니까 자유롭게 이쪽으로 그런 이온 교환이라도 혈당 교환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저는 그렇게 이제 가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위액 속에 그렇게 똑같은 기름 성분이 많았을 때, 기름 성분이 많은 이런 것들이 또는 소화되기 어려운 이런, 이런 음식들이 있잖아요. 육류 같은. 근데 특히 그 중에서 기름 성분이 많았을 때 소화가 굉장히 몇 배로 힘들듯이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인슐린도 그런 것이 아닌가. 만성적인 생활 습관 잘못으로 인해서 혈액이 끈끈하거나 기름질이 많았을 때, 기름 부분, 지방 성분이 많았을 때 인슐린이 그렇죠, 작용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히 그걸 해결하는 방법을 나름대로 찾았는데, 밥 먹기 전에 좀 밥, 밥, 방안을 슬렁슬렁 걸어주면, 그리고 물을, 물을 조금, 조금, 조금 하고 물을 조금 마셔주면 혈액이 정화가 됩니다. 물로써 혈액을 희석해 줍니다. 그래서 씻어주는 역할도 하고요. 물은 이렇게 따뜻한 물을 드세요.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렇죠. 혈액이 좀 묽어지게 되고요. 인슐린 작용이 보다 원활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가설입니다. 아, 그렇지만 합리적인 가설이죠. 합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이런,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혈장이, 혈, 인슐린의 역할은 혈당이 일단 높아지면 혈액 속에 밥을 먹고 간에서 어, 혈액 속으로 포도당이 분비가 되면은 혈당이 높아지면 인슐린이 분비가 되며 혈액 내 포도당을 세포로 유입시켜서 혈당을 낮추는데, 세포하고 그렇죠, 세포 수용체하고 결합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세포 수용체가 이걸 신호로 받아들이고 혈당을 어, 스위치를 열고 닫고 해서 이온 교환하면서 네, 혈당을 받아들이는데 이 부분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 에, 늦어진다는 거죠. 몇 배나. 그래서 그럼 이게 이제 어, 당이 에, 밥은 많이 먹는데 당이 그대로 혈액 속에서 계속 머물게 되죠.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고혈당 상태인 당뇨병의 상태가 되겠습니다. 고혈당 상태는 산소 부족을 이야기합니다. 졸리고 당뇨병 하잖아요. 산소가 그래서 뭐 어떤 정상적인 적혈구나 이런 백혈구가 움직이는 것을 방해를 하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적혈구가 잘 뭉치게 되고 끈끈하니까 음, 잘 뭉치게 되고 혈관이 잘 막히거나 기름 성분이 많으면, 그래서 당뇨병 합병증을 제일 문제, 문제가 된다는 게, 계속 그런 상태가 되면 신장 혈관이 미세하잖아요. 미세혈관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부터 막히게 돼요. 혈액을 다루니까. 그럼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그래서 몸 전체가 이제 엉망이 돼버리는 거죠. 예, 몸 전체가. 당연히 이렇게 저는 이렇게 뭐 간에도 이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본 가설은 췌장 세포나 췌장의 베타 세포나 아니면 간에 있어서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서 콜레스테롤 대사가 떨어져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떨어져 있을 것이며, 그래서 지방질 처리를 못한다.
그 다음에 어, 췌장 베타세포에 이론적으로는 바이러스 감염이 돼 있을 것이다. 이렇게 간에도 바이러스 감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슐린 작용이 좀 부족하게 되고, 그 다음에 혈액의 상태, 혈액의 삼투압 상태, 지방질이 많고 끈끈하고 이렇게 삼투압이 높아져서 세포가 열고 닫고 할 때 압력이 이쪽으로 이렇게 빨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세포가 이온 교환과 혈당 교환이 잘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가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밥 먹고 물을 좀 먹고 왔다 갔다 왔다, 밥 먹기 전에 왔다 갔다, 밥 먹고 후에 왔다 갔다 해서 혈액 속에 나오는 포도당을 운동을 통해서 곧바로 이렇게 소비를 시켜주면은, 운동을 또 주면 그 체온이 올라가죠. 체온이 아무래도 활동적이니까 혈액순환도 도움이 되고 어, 체온이 올라가고, 어, 물을 좀, 밥 먹을 때 잠깐 물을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laughs> 물을 드셔가지고 혈액을 좀 묽어지게 만들어줘요. 물을 먹으면 묽어집니다. 묽어지면 만들어지면 그렇죠. 혈액이 움직이는 속도가 개선이 됩니다. 뭐 그렇게 해서 어, 그 물하고 운동 이렇게 걸어다니, 밥 먹고 나서 슬렁슬렁 걸어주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내려간다. 예, 그렇죠? 이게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당분이 혈액 속에 이제 계속 머무르게 되면은 서서히 혈관, 신경, 눈, 심장, 신장이 기능이 떨어지게 되겠죠. 간도 어, 기능이 떨어지게, 뇌도 그렇죠. 미세혈관이 많으니까 막히고, 어, <laughs> 약간 그렇죠. 어, 신경질이 많아진다 그러나, 예, 신경질이 많아지거나 예, 사고가 제가 깊이 있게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집중이 안 되는 거죠. 사고가 예, 집중이 안 되고 어, 항상 과다하게 떠 있고, 아, 이게 혈액 뇌, 뇌 혈관도 그렇죠. 혈액이 깨끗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끈끈하니까 거기에 자주 막히거나, 그렇죠. 거기가 이제 치매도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여지가 있다. 뇌졸중도 발생할 수 있고 뇌출혈도 <laughs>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병증만 없애면 결국엔 혈액을 깨끗하게 하면 돼요. 단순히 밥 먹기 전에 좀 걸어주고 물 먹고 일어나서 따뜻한 물 마시고 소금 조금 하고 걸어주고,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혈당 올랐다고 겁먹지 말고 밥 먹은 후에도 몇 번에 걸쳐서 밥 먹은, 밥 먹고 나서 곧바로 좀 걸어줘라. 그 다음에 삼십 분 후에 또 더 걸어줘라. 살짝 살짝만. 그것만으로도 혈당이 떨어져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뭐 그 심한 운동을 해야만 혈당이 떨어지는 게 안 되게 조금씩 걸어주는 것만 해서도 그렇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비타민씨를 섭취해라. 뭐 개인적으로는 골드키, 골드키를 하루에 한두 개씩 먹는 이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당분이 혈액 속에 계속 머무르게 되면 서서히 혈관을 막히게 하고.